까꿍.
귀농청년의 농촌라이프 흙철이네 TV 흑철입니다. 오늘 그 썸네일로 보셨다시피 어 이게 뭐야? 어, 흙철이네 배추밭에 무슨 일이? 어, 보셨다시피 저희 배추밭에 오늘 지상파 뭐 방송국에서 오셔가지고 배추밭 저희 촬영을 하고 가셨어요. 지난 영상에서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어, 요번에 저희 흙철이네 배추밭이 좀 농사 잘 됐어요. 아주 저희 면에, 저희 황산면에 소문이 났다 했잖아요. 그 소문이 어찌나 빠르던지 방송국 귀에까지 들어가가지고 어 거기 배추밭에 좀 촬영 가능하겠냐라고 이제 문의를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어 가능하시다라고 해서 그렇게 이제 촬영을 하게 됐고요. 나중에 티비 보실 때 어 저기 배추밭 어디더라? 많이 본 거 같은데? 아 맞다! 흙철이네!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촬영분에 대해서는 아직 이제 미방송된 촬영이기 때문에 언급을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아 맞다. 그리고 절임배추 지금 저희 이천 원씩 할인해가지고 삼만 오천 원에 해남배추 지금 하고 있어요. 시월 삼십일일까지니까 요 기간 놓치면은 십일월 달부터 저희가 삼만 칠천 원 인상되니까 요번 시월 삼십일일까지 주문해 주시면 저희가 삼만 오천 원 해드려요. 요번 연도에 모든 이제 원자재 값이 이제 인상이 돼가지고 소금값도 비싸지고 박스값도 비싸지고 비닐값도 비싸지고 안 비싸진 게 없어요. 코로나 때문에 아주 미쳐불겠네요. 저희 흙철이네도 내일 저희가 추수를 하거든요. 아, 앞전에 쌀 구독자 이벤트 영상 여기 여기 있잖아요. 여기 그 당첨되신 분들은 저희가 내일 추수해가지고 화요일 날이나 맛있게 햅쌀 십 킬로그램로 보내드릴게요. 제가 추구하는 농산물은 그런 거예요. 믿을 수 있는, 신뢰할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, 그리고 또 맛도 있어야겠죠. 요 세 개. 그리고 좋은 품질의 합리적인 가격. 요 말로 하면 다 설명이 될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항상 신뢰할 수 있는 맛있는 농산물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맛있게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해요.